예, 아주 맛깔나는 경치입니다. 야, 이렇게 조명을 끄니까 또 너무 좋은데요. 네, 아무튼 이제 아미앵에서 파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지인들에게 물어보니까 아미앙이라고 하네요. 네, 아미앵이라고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말이 말, 많이 말을 하는데 그게 아닌 것으로 판명이 되었습니다. Adiós. 네, 지금 저는 어, 파리 이 광역 열차가 거의 종점 개념으로 다다르는 예, 여기에 있습니다. 네, 파리 북역입니다. 파리 노스 역입니다. 예, 파리 북역 앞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 바람이 세게 불고 있습니다.